안녕하십니까, 김동민입니다. 금성최 이제 중학교 일 학년 오과 이 편입니다. 문법에서 조금 심화를 하고 넘어가겠습니다, 여러분. 자, 문법에서 이런 단어가 나오면 요 뒤에 목적어 자리에 to 부정사를 써야 되고 ing 동명사를 쓰면 틀리는 동사가 있어요. 자, 한번 외워볼게요. She farmed 대들보입니다. 자, 농장을 이렇게 걷고 있었어요. 걷고 있는데 나도 모르게 큰 대들보에 넘어지면서 하는 욕이에요. 어, she farm 대들보, she farm 대들보. 너무 심하게 욕처럼 하지는 말고요. 그냥 느낌상 그런 식으로 간다. 그래서 she farm 대들보 하니까 기분 나쁘니까 뭐 해서 침을 툭 뱉다 해야죠. 에이, 이런 재수 없어. 툭 이렇게 she farm 대들보 하면서 예, 발음을 세게 하면 딱지 붙으니까 안 됩니다. 그래서 이게 choose, fail, agree, afford입니다. Refuse, manage. 요까지 하면 뭐 고등학교까지도 충분할 거예요. Want, wish, hope, expect, decide, determine, long. 이때 long은 갈망하다입니다. 갈망하다. 길다 아닙니다. 갈망하다. Promise, offer. 자, 여기까지 적으셨으면, 여기까지 적으셨으면 반대도 있겠죠. 자, 메가, 엄청나게 큰 메가 펩시, 펩시콜라를 살 때는 너무 크니까 현금을 못 사. 그래서 K카드로 계속 긁어야 돼. 카드에 침 뱉으면 엄마한테 혼나. 그래서 계속 긁어야 돼. ing. 이런 애들은 목적어에다가 이런 동사들 목적어에 ing는 되는데 to는 안 되는 거야. 이게 다 동사들이야, 얘들아. 이만큼 동사야. 이것도 동사야. 그럼 이런 동사는 누가 있느냐? 자, mind, enjoy, give up, avoid, 그 다음에 postpone, 연기하다, 미루라는 뜻입니다. Delay, put off. 그 다음에 practice, escape, end up, fancy, finish, stop, suggest, imagine, Keep, consider, admit, risk, deny, resist까지. 정리하면 좀 많죠, 여러분. 많은데 일단 일 학년 때 그냥 외워놓읍시다. 어차피 중삼이나 고등학교 가면 다 알 거지. 그 다음 마지막은요, 뭐냐면 밀당 동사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어요. 저리 꺼져, to 침 뱉는 거야. 아니야, 계속 좋아, ing. 자, 요런 동사 뒤에는 뒤에 to도 되고 ing도 둘 다 되는 거야. 이렇게 외우세요. 싫어하고 좋아함을 계속하다 보면 어느새 사랑이 시작된다. 어, 이게가 love인데 좀 잘못 들어갔다. 자, 이게가 계속된다. continue고요. 사랑이 시작된다. 이런 식으로. 그래서 싫어하고 좋아함을 계속하다 보면 사랑이 어느새 시작된다. 싫어할 때 to, 좋아하는 거 ing 둘 다 되는 거야. 그래서 요 여섯 가지를 아 여섯 가지란다. 요렇게 크게 세 가지 형태의 부류. 하나는 to는 되는데 ing는 안 되는 거. 하나는 뭐야? ing는 되는데 to는 안 되는 거. 하나는 둘 다 되는 거. 이런 식으로 해서 하나 필기해 놓으시고 다음 시간에는 본격적으로 뭐야, 본문 들어가겠습니다. 자, 필기 마무리 하시고 이건 심화에 해당하는 겁니다. 감사합니다.